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국민의힘 최고위원 후보로 나선 국회의원 배현진입니다. 내년 삼월 구일이면 우리 소중한 대한민국과 우리 소중한 국민의 힘의 운명이 걸릴 대선이 치러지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표 낯이 익으시죠? 바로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 서울시장 선거의 득표율표입니다. 잘 보시면 이십 대, 삼십 대는 물론이거니와 우리 부모님 세대인까지 전 세대가 국민의힘에 압도적인 힘을 실어주시며 참 오랜만에 소중한 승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문재인 정부의 사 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한번 되짚어 볼까요? 기회의 불평등, 과정의 불공정, 그리고 결과의 부정의, 이런 삼중고 속에서 우리 국민들 생계의 절벽으로 내몰리며 또 사회 불공정에 낙담하며 참 참담한 사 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 대안으로 이제 겨우 국민들께서 우리 국민의 힘을 다시 돌아봐 주시고 혹시 기회를 주면 다시 소중한 내 삶을 되찾아줄 수 있을까 고민하고 계십니다. 지난 사월의 재보궐선거가 집권 여당의 실책에 의한 잠깐의 반사이익 아니었냐, 우리가 과연 그 승리의 기운을 내년 삼월까지 쭉 이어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염려를 가지신 분들 여전히 많으신 줄로 압니다. 자, 그래서 이번 유월에 선출되는 이번 국민의힘 대선 후보를 뽑아야 하는 당 지도부는 국민 여러분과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께 반드시 이기는 후보, 승리를 품 안에 안겨줄 수 있는 대선 후보를 저희가 선출해서 안겨드려야 하는 그런 중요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지도부입니다. 그것이 이번 전당대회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중요한 사명을 띈 지도부 그리고 최고위원, 과연 어떤 사람이 적임자일까요? 저는 이렇게 꼽습니다. 첫째, 당과 국민들께 신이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저는 당이 가장 어려웠던 이천십팔 년 당에 입당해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리고 바람이 부나 당원들 곁에 있는 것을 감사해 하면서 당원 여러분과 함께 그 곁을 지켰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헤쳐나가야 할 싸움이 아주 험난할 겁니다. 그런데 그 형세가 어려워지거나 혹시 내게 불리한 상황이 처해진다고 싸움을 포기하거나 당원들 앞에서 회피하는 그런 지도부가 들어서면 되겠습니까?
그동안 이 배현진 지켜보셨지요? 의리와 강단으로 여러분을 단단하게 지킬 겁니다. 저는 싸움 앞에서 물러서거나 싸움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지난 사월 십오일 총선 당시 민주당의 당대표 후보로 꼽히던 사선의 최재성 후보를 압도적으로 물리치고 이십일 대 국회에 등원한 저를 보셨기 때문에 저의 저력과 패기는 이미 확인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힘이 되어 용맹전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오월 십삼일에 저는 현역 의원 중 처음으로 최고위원 후보 출마 선언을 하면서 제가 세 가지를 약속드렸습니다. 진짜 통합, 진짜 변화, 그리고 진짜 승리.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이제까지 우리 당을 좀먹는다고 평가했던 계파주의와 비겁한 기회주의와 그리고 우리를 의기소침하게 만들던 패배주의, 이것을 불식시키고 당의 가장 공선한, 공정한 경쟁의 무대, 경선의 무대를 만들어 우리 당원과 국민들께 진정한 승리의 무대, 승리 안겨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적임자가 누구겠습니까? 무대의 서본자, 무대의 주인공이었던 배현진 아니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다시 한번 힘줘서 약속드리겠습니다. 깃발을 들고 달려나가야 할 때 비겁하게 좌고우면하거나 우물쭈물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그러했듯 여러분의 가장 유능한 칼이자 단단한 방패가 되어서 여러분을 지키고 여러분 품에 가장 소중한 정권 교체라는 승리 안겨드리겠습니다. 국민과 당원을 진짜 최고로 만들어드리는 진짜 최고 배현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내년 삼월에 우리 소중한 진짜 대한민국 되찾기 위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반드시 배현진에게 주셔야 합니다. 고맙습니다.